자, 오늘은 사십이 차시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다 입니다. 자, 문제 상황 보겠습니다. 인수는 방과 후 활동으로 다음과 같이 개설된 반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신청하려고 한다 그랬네요. 자, 보니까 스포츠반하고 악기연주반 이렇게 두 개 반이 있네요. 스포츠반에는 축구, 농구, 배드민턴, 탁구가 있고요. 악기연주반에는 단소, 드럼, 통기타반이 있습니다. 탐구 일 번. 스포츠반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봅시다. 몇 가지인가요? 네 가지겠죠. 그죠? 축구, 농구, 배드민턴, 탁구 네 가지. 그리고 탐구 이는 악기 연주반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단소, 드럼, 통기타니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스포츠 또는 악기 연주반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거야. 이럴 때 경우의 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한번 말해 봅시다. 먼저 결국은 이 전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일곱 가지가 되겠어요. 근데 이 일곱 가지가 어떻게 해서 나왔느냐? 스포츠반 네 가지, 그리고 단소, 드럼, 통기타, 악기 연주반 세 가지, 두 개를 더했죠. 그래서 나온 게 칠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스포츠반을 선택하면 악기 연주반을 선택할 수 없고, 악기 연주반을 선택하면 스포츠반을 선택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스포츠반하고 악기 연주반을 선택하는 그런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내가 축구를 선택했어. 그런데 또 단소를 선택할 수 있나요? 안 되잖아요. 이렇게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 이렇게 끊어져 있으니까 얘를 전체 중에서 골라내면 되겠네요. 따라서 스포츠반 네 가지, 악기 연주반 세 가지, 두 가지를 더해서 총 일곱 가지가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더해서 구하는 걸 우리는 합의 법칙이라고 불러요. 자, 무슨 말이냐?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이 말 중요하죠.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의 경우의 수가 M, 사건 B의 경우의 수가 N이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각각의 경우의 수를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말 그대로 합의 법칙이에요. 합의 법칙. 더한다는 얘기입니다. 언제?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는 더하면 됩니다.
자, 예제 문제 풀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빨간 구슬 다섯 개, 노란 구슬 세 개, 파란 구슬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를 꺼낸대요. 이게 시행입니다. 한 개의 구슬을 꺼내는 시행. 이럴 때 빨간 구슬 또는 파란 구슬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자 그랬네요. 자, 빨간 구슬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가지겠죠? 그리고 파란 구슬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되겠네요. 파란 구슬은 두 가지예요. 그런데 하나를 꺼낼 때 빨, 그, 그 구슬이 빨간 구슬이면서 동시에 파란 구슬일 수는 없죠. 다시 말하면 파란, 빨간 구슬이 나오는 사건과 파란 구슬이 나오는 사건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빨간 구슬 또는 파란 구슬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바로 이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더한 일곱 가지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예제 이 번도 한번 볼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을 합이 오 또는 팔인 경우의 수를 구해보자 그랬네요. 자, 여러분 합이 오가 되는 경우 한번 따져볼까요? 자, 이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낼 건데 앞에 있는 게 두 개의 주사위 서로 다르니까 두 개의 주사위를 각각 A, B라고 하면 앞에 있는 걸 A, 뒤에 있는 걸 B라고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일, 사, 그 다음 이, 삼, 삼, 이, 사, 일, 총 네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팔인 경우 볼게요. 팔은 일은 안 되겠네요. 이, 육, 삼, 오, 사, 사, 오, 삼, 육, 이. 몇 가지? 다섯 가지. 그런데 내가 주사위를 두 개를 동시에 던졌어요. 그랬을 때 그 눈의 합이 오이면서 동시에 팔일 수 있나요? 없죠. 다시 말하면 오가 나오는 사건과 팔이 나오는 사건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 따라서 합의 법칙 두 개를 더해주니까 아홉 가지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노트 정리 꼭 해갖고 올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죠?